하나 둘 셋 하니까 요렇게 하더라.
아이고 지금 야,
그렇게 하더라고. 사람이. 아, 그런 사람이 있었어.
해보세요.
나도 배웠어.
바꿔.
원장님 오시면 안 되네.
바꿔.
이렇게 해가지고 하나 둘 셋 하는데 아주 잘해.
바꿔. 바꿔.
그래서 나 처음에 되게 잘한다 그랬더니
바꿔. 바꿔.
바꿔.
바꿔.
하면서 다음에 하나 둘 셋.
바꿔. 바꿔.
하나 둘 셋.
바꿔.
이렇게.
바꿔.
요걸 바꾸 이거를 손가락을 바꾸는 게 아니라
이 손가락 해야 돼요. 손가락. 이거 손가락 하세요. 진짜예요.
돼요?
예, 이 손가락 하세요. 예. 바꿔.
자기 카톡을 열고 오늘은 맨날 시커먼 것만 그리다가 오늘은
바꿔. 예, 됩니다. 예. 어디?
네가 같이 됐어.
얘를 되네.
됩니다.
몇 번 계속 해야 돼.
그렇죠. 바꿔.
여러 번 해야지 돼.
바꿔.
여러 번.
스케치북 피세요.
아유, 선수네요.
1만 번 해. 1만 번, 1만 번, 1만 번.
여기도 한번 그려볼게요.
예, 이런 거 안 되면 자꾸 딴 척 하더라고. 얼른 하세요. 예, 딴 척 하더라니까. 예, 바꿔.
잘하는 거 하려고.
그렇지. 바꿔. 바꿔. 요요요요요요요요. 된다, 된다, 된다. 바꿔.
바꿔.
바꿔. 바꿔. 바꿔. 바꿔. 바꿔. 바꿔. 바꿔. 바꿔. 바꿔. 잘한다. 바꿔. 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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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. 손가락 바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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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꿔.
그것도 잘해.
바꿔.
아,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그랬잖아.
바꿔. 바꿔.
난 이 손가락 이렇게 안 된다니까 이게 제대로.
<laughs> 예.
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힘들.